반갑습니다. 노다지입니다. 제가 일월 구일 날 가덕도 학꽁치 낚시를 다녀와서 몇몇 분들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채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채비가 정답이라고는 절대 말을 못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출조해서 어, 결과 부분에서 좀 좋은 결과를 보고 있고요. 지금 매년 출조할 때마다 이 방식으로 해서 출, 출조를 하고 있고요. 참고하시고 어, 초보자분들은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어, 고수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채비가 정답이라고는 절대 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참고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준비물부터 해서 채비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릴, 그다음에 지금 현재 제가 요 원줄은 이 점 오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현재 뭐 감성돔 낚시도 같이 지금 병행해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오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면사죠. 반달구슬. 요 던질지는 뭐 민장대는 필요 없겠죠. 민장대는 뭐 근거리 낚시니까 민장대는 이 던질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찌만 달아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릴 낚싯대 지금 채비입니다. 그 다음에 또 제로찌, 여기 지금 T자형 쿠션 고무, 그 다음에 찌고무, 제가 요 고추, 고추찌 제가 B찌도 준비를 했습니다. 좁쌀 뽕돌 칠 호, 요거는 지 쓰리부터 B까지 들어있는 뽕돌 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늘 칠 호, 어, 출조할 때마다 이렇게 묶어서 제가 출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목줄은 제가 영 점 육하고 영 점 팔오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영 점 육호든 영 점 팔호든 상관없는데, 어, 지금 목줄 탈 때가 많아요. 이 지금 학꽁치가 예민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다녀보면은 뭐 그때는 과감하게 저는 영 점 육을 사용하고 있고요. 일 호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 지금부터 요 채비, 요 채비 순서, 그 다음에 채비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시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저 지금 여기 면사가 있는데 일반 시중에 면사 매듭을, 면사 매듭을 팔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면사 매듭을 직접 제가 묶어서 사용합니다. 자, 면사 매듭, 면사를 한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풀어서 십오 센티미터 풀어서 면사 매듭 묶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원줄이죠. 자, 원줄에 면사를 겹칩니다. 자, 겹친 상태에서 자, 면사 앞쪽을 잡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원형이 되죠. 원형이 되죠. 그럼 줄 두 개, 줄이 원줄과 여기 면사가 있죠. 두 개 같이 안으로 넣어주세요. 반대쪽으로. 그래서 한 바퀴, 한 여섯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자, 돌리셔서 끝에 잡고 이쪽 반대쪽 끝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세요. 이렇게 당겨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양쪽 끝을 잡고 양쪽 끝을 잡고 탄탄하게 당겨 주세요. 탄탄하게 매듭이 좀 탄탄하게 던져 주시고, 그 다음에 짜투리는 잘라줍니다. 자, 짜투리는 잘라줍니다. 뒤쪽도 마찬가지 짜투리 자르시고요. 자, 그러면 면사 매듭이 완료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반달구슬이 들어갑니다. 던질지 멈춤 반달구슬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던질지가 들어갑니다. 던질지, 던질지 넣고요. 던질지 였습니다. 자, 지금 근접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나중에 거리는 제가 구두상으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자형 쿠션 고무가 들어갑니다. 자, 넣고요. 그 다음에 고정꽂이 넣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 보면 홈이 있습니다. 홈, 홈 안으로 실을 넣으시고요. 고정고무를 또 있습니다. 고정고무 꼽으시고, 꼽으시고, 지까지 쭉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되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여기까지. 뭐 고수분들이야 뭐 안 보셔도 잘 아시니까 패스하시고요. 어, 초보분들은 이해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되느냐? 어신찌 고무가 들어갑니다. 어신찌, 오신찌 고무가 들어가요. 자, 어신찌 고무가 들어갑니다. 어신찌 고무 들어갔어요. 여기에다가 제로찌 막대찌를 넣고요.
자, 넣었습니다. 그러면 요게 던질찌와 어신찌까지 자, 완료가 됐습니다. 그죠? 자, 요 거리는 던질찌와 어신찌 거리는 팔십 정도 줍니다. 팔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바늘 지금, 지금 고리 묶음 이렇게 묶어 놨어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고리 묶음 여기. 자, 여기에 원줄을 넣으셔서 까베기 묶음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돌리셔도 됩니다. 학꽁치 잡는 데는 관계없어요. 홈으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한번 더 해주시면 좋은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해서 이 끝에 잡고 그냥 당기시면 돼요. 쭉, 쭉 당겨 잡고 당겨 주시고, 그러면 짜투리 남죠? 짜투리 남는 거는 다시 가위로 짜시고 바짝 잘라 주세요. 자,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줄을 풀어줍니다. 자, 여기 제가 묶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줄을 풀어줍니다. 자, 여기 지금 뽕돌도, 뽕돌도 제가 체결 놨습니다. 자, 풀어줍니다. 자, 풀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찌와 던질찌와 어신찌까지 팔십 센티미터 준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어신찌와 바늘까지 일 미터 내외로 저는 주고 낚시를 합니다. 통상. 근데 꽁치는 뭐 사 미터, 오 미터 이렇게 줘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조과가 안 나옵니다. 원줄과 목줄은 직결이고요. 그래야만이 정말 꽁치가 떠서 물 때는 어신찌를 내려 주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내려주는데 맨, 맨도래가 여기 있으면은 맨도래가 여기 있으면은 이 어신찌가 오르락 내리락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또 이 찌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예민한 찌기 때문에 맨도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직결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건을 맞춰서 이 칠호 좁쌀 봉돌을 달아줍니다. 그러면 제로찌에, 제로막대찌에 최상의 학꽁치 채비가 됩니다. 요게 지금 현재 요게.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 던질찌를, 기울찌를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사용하느냐? 바람이 많이 불고 유속이 조금 빠를 때 이 기울찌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게 완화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 기울찌도 하나씩 챙겨서 다니는 것도 괜찮고요.
요게 지금 현재 어, 제로찌의 학꽁치 채비에서 최상위 채비입니다. 살짝만 건드려도 살짝만 건드려도 그냥 쪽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요게. 그리고 채비도 간단합니다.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이 채비 뭐 고수티 나죠. 아무리 어, 초보자들도 이렇게 하면은 고수티가 납니다. 여러분들 B찌도 많이 사용하는데 B찌 쓰고 싶으면 이 제로찌 빼주고 B찌만 꼽으면 돼요. 그리고 조살봉돌 치로 달았는 거를 B추를 닮아 됩니다. 그러면 학꽁치 잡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 오늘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로 채비 혹은 B채비, 요거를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추가 의문사항이 있으면은 언제라도 댓글창에 달아주시면은 바로바로 거기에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